꿈을 꾸어요 꿈에 품에 안아요 품에 꿈을 품어요 티비 동화 행복한 세상.
내 고향은 천지가 산과 들인 산간벽지였습니다. 연탄이 황금만큼이나 귀하던 어린 시절. 겨울 초입이면 동네에서는 혹독한 추위에 대비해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시커먼 연탄 수백 장을 광 속에 차곡차곡 채우는 일이었지요. 하지만 우리처럼 형편이 기운 집에선 기껏해야 하루에 한두 장씩 사다 쓰는 게 고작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어머니가 품팔이를 하고 오시는 저녁 때나 돼야 우리 육남매는 잘잘 끓는 뜨뜻한 아랫목에 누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집안의 맏이인 내게 큰 임무가 맡겨졌습니다. 삼 일 동안 집을 비우게 된 어머니.
엄마가 건너마을 초상집에 다녀와야 돼. 그러니 이걸로 연탄 사서 불 꺼트리지 말고 있어야 한다.
어린 자식들만 집에 두고 삼 일씩이나 집을 비우게 된 어머니는 믿고 돈을 맡기셨지만 나는 그 돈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오빠, 배고프다. 그 돈으로 라면 사 먹으면 안 될까?
안 돼. 이건 연탄 살 돈이야.
단호하게 굴기도 잠시, 이미 나는 라면을 사고 있었습니다. 연탄불 위에서 보글보글 끓는 라면과 지글지글 구워지는 가래떡. 우리 육남매에게는 산의 진미가 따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채 반나절도 안 돼 끝이 났습니다. 그때부터 무려 삼 일 동안을 우리는 얼음장 같은 냉방에서 서로의 체온으로 추위를 견뎌야 했고, 결국 여섯 살 막내는 독감에 걸렸습니다. 부모님이 돌아오실 때쯤 나는 회초리를 피해 집을 나왔지요. 노루꼬리만큼 짧은 겨울 해가 뉘엿뉘엿 지고 배는 고픈데 집에 갈 용기는 없고 마을에선 어머니가 나를 애타게 찾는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겨울나무처럼 추위에 바르르 떨던 나는 그날 밤 모두가 잠든 후에야 도둑고양이처럼 문지방을 넘었습니다.
그때 발치에 닿던 묵직하고 뜨끈한 그것.
어, 이건...
고운 보자기에 싸둔 밥 한 공기와 편지 한 통이었습니다.
명영아, 늦게 와도 밥은 묵고 자라.
글씨도 철자도 엉망이었지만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게 만든 어머니의 편지.
어머니, 죄송해요.
행여 식을까 말을까 아랫목 깊숙이 넣어둔 밥 한 공기는 어머니의 사랑이었습니다.
어머니에게 최대 약점은 자식이고 어머니에게 최대 강점도 자식입니다. 자식 때문에 눈물을 흘리지만 자식 덕분에도 눈물을 흘리는 어머니. 어머니에게 자식은 머리 위에 놓인 무거운 짐이면서 삶을 지탱해주는 무게 중심입니다.